지금 이 순간 눈을 감고 스스로의 명예를 돌아보자. 작은 잘못 앞에서도 양심을 지키겠노라 맹세했던 그대들의 초심을 다시금 떠올려 보라. 지금의 우리는 어떠한가? 처음의 순수한 다짐이 어느덧 안일함과 자기 합리화에 희미해지진 않았는가? 조국을 위해 청춘을 불사르는 그대 청년 사관생도들이여! 맑은 계곡이 쉼없이 흐르며 스스로를 정화하듯 우리 또한 끊임없이 단련하여 흔들림 없는 명예를 세워야 한다. 명예로운 청백대열의 길을 굳건히 걸어가기 위해 정진 또 정진하자!
삼십팔 기 황석중 님께서 발전기금을 출연해 주시겠습니다. 표창장 생도대 사관생도 김광민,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